따뜻하지 않은 아침. 나이가 들수록 아침이 길게 느껴졌다. 칠십팔 세 박연호. 서울 변두리의 오래된 원룸에서 그는 천장을 바라보며 하루를 시작하곤 했다. 전기장판이 오래되어 군데군데 냉기와 온기가 섞여 있었지만 그는 불평하지 않았다. 누굴 향해 불평할 수도 없었다. 혼자 사는 노인의 집이라는 건 대개 조용하다. 그러나 연호의 집은 조용함을 넘어 마치 소리가 살아있지 않은 공간처럼 느껴졌다. 달그락거리던 부인의 그릇 소리도 없고 출근 준비하던 딸의 발걸음도 이젠 없다. 아니, 딸은 있어도. 아버지, 저는 이제 제 생활이 있어요. 자주 오시지 말아주세요. 그 말을 내뱉고 떠난 지 벌써 이 년이었다. 그날 이후 연호는 딸 집 근처에도 가지 않았다. 혹여나 불편하게 만들까, 혹여나 미움받을까, 혹여나 또 손가락질 당할까. 딸에게 버려진 건 정확히 말하면 딸이 그의 존재를 필요로 하지 않게 된 것이었다. 바람이 스며드는 창가에서 그는 작게 중얼거렸다. 그래, 다 내 탓이지 뭐. 자책은 습관이 되어버렸다. 나이를 넘겼다고 지혜가 쌓이는 건 아니다. 외로움도 노년에면 더 깊어진다. 휴대폰 교체, 작은 사건. 이날 아침은 조금 달랐다. 갑자기 휴대폰이 완전히 고장 나버린 것이다. 전원이 들어오지 않고 충전도 되지 않았다. 이제 이것까지 나를 떠나는구먼. 덜컥 불안이 몰려왔다. 노인의 일상에서 휴대폰은 그나마의 사회와 이어주는 유일한 끈이었다. 그래서 옷을 대충 걸치고 근처 대리점으로 향했다. 대리점 직원은 친절했고 새 휴대폰 개통을 금방 해주었다. 하지만 휴대폰 연락처는 모두 날아갔다. 연호는 상관없다고 했다. 전화 올 사람이 없으니. 대리점을 나오며 그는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때였다. 휴대폰이 울렸다. 새 휴대폰에서 울리는 첫 전화. 모르는 번호. 연호는 고개를 갸웃했다. 받을까? 혹시 보험인가? 아니면 사기 전화일까? 그러나 이상하게도 가슴 한쪽이 받아보라고 속삭였다. 그는 조심스레 통화 버튼을 눌렀다. 운명의 통화. 여보세요? 그의 목소리는 오랜만에 대화에 조금 떨렸다. 그 순간 전화기 너머에서 다급하고 깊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아버님 맞으시죠? 연호는 얼어붙었다. 낯선 목소리였다. 예. 누구 누구신데요? 상대는 숨을 골랐다. 그리고 천천히 말했다.
박연호 선생님 맞으십니까? 그렇긴 한데 누구신데요? 상대는 잠시 말을 고르더니 마치 오래 품었던 말을 끄집어내듯 조용히 말했다. 드디어 찾았습니다. 아버님. 순간 연호의 손에서 휴대폰이 미끄러질 뻔했다. 아, 아버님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요? 난 그런 사람 모르는데. 그는 당황했고 보이스피싱을 의심했다. 하지만 상대는 그가 평생 말하지 않은 한 가지 사실을 알고 있었다. 옛날 부산 봉래동에 사셨죠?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공장에서 일하셨고요. 연호의 심장이 멎는 듯했다. 누구요 대체 누구요 당신은? 잠시 정적이 흘렀다. 그 뒤 상대는 아주 낮지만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아버지의 아들입니다. 멈춰버린 시간. 그 말을 듣는 순간 연호의 뇌 속에서 오래 묻어둔 과거가 조각조각 떠올랐다. 젊은 시절, 내지 못한 책임, 말하지 못한 상처, 그리고 누군가를 떠나보내야 했던 죄책감. 그럴 리가 그런 일은 없었는데. 그는 더듬더듬 변명처럼 말했다. 그러자 상대는 단호하게 말했다. 아버님, 전 오래전에 입양됐습니다. 친부가 박연호라는 걸 얼마 전에 알게 됐습니다. 연호는 말을 잃었다. 그리고 상대의 마지막 한마디가 그의 인생을 완전히 뒤흔들었다. 제가 찾아뵙고 싶습니다. 늦었지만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두려움과 희망 사이. 전화를 끊고 난 뒤 연호는 한참 동안 공원 벤치에 앉아 있었다. 만약 진짜라면? 딸은 날 버렸는데 이제 와서 아들이라니? 이게 다 무슨 일이지? 두려움도 있었지만 그보다 더 큰 감정은 희미한 기쁨이었다. 누군가가 자신을 찾아줬다는 사실. 오랜만에 누군가가 자신을 아버지라고 불렀다는 사실. 그는 무릎을 꿇고 나지막이 울었다. 흐느낌조차 오랜만이라 서툴렀다. 멀리서 아이들이 웃으며 뛰어놀았다. 그 소리가 오랜만에 따뜻하게 들렸다. 마지막 장면. 해가 지는 것을 바라보며 그는 처음으로 휴대폰을 손에 꼭 쥐었다. 이게 나에게도 온 기회라는 건가. 다음 날 그는 모르는 번호로부터 또 한 통의 메시지를 받는다. 내일 오후 이 시 찾아뵙겠습니다. 긴 시간 기다렸습니다.
연호는 다시 한번 떨리는 손으로 화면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쇳소리 같은 목소리로 말했다. 그래, 한번 한번 만나보자. 그의 인생은 이 작은 결심에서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하고 있었다. 이 씨의 방문. 다음 날 오후 손목시계의 초침이 딱하고 이 씨를 가리키는 순간이었다. 박연호는 원룸 안을 몇 번이고 왔다 갔다 하며 손에 땀이 차는 것을 어쩌지 못하고 있었다. 왜 이렇게 떨리지? 벽에 기대어 깊게 숨을 내쉬었다. 문 앞 신발장이 삐걱거리는 소리를 냈다. 평소엔 신경도 쓰지 않던 자잘한 소리들이 오늘따라 유난히 크게 들렸다. 그리고 뚝뚝뚝 누군가 문을 두드렸다. 정확한 하지만 조심스러운 리듬. 머뭇거림도 지나친 자신감도 없는 노크였다. 연호는 마른 침을 꿀꺽 삼켰다. 손잡이를 잡는 그의 손이 가늘게 떨렸다. 문이 서서히 열렸다. 처음 보는 얼굴, 익숙한 기운. 문 앞에 서 있는 남자는 사십 대 중반쯤 되어 보였다. 단정한 차림, 검은 코트, 말끔히 다듬어진 머리. 부잣집 아들이나 전문직처럼 보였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눈에 들어온 건 그의 눈빛이었다. 유난히 깊고 어딘가 슬픈 눈. 그리고 첫눈에 알 수 없는 닮음. 남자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박연호 선생님이시죠? 연호는 대답 대신 그의 얼굴을 오래 바라보았다. 닮았다. 도무지 부정할 수 없을 만큼 닮았다. 눈매, 입매, 말할 때의 무게감까지. 당신이. 연호의 목소리가 떨렸다. 남자는 천천히 또렷하게 말했다. 삼십여 년 전 어머니를 잃고 고아원에 들어간 아이입니다. 입양되어 성이 바뀌고 나라까지 바뀌었지만 친부 이름 하나만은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한 걸음 가까이 다가왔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 김도연입니다. 멈춰버린 회상. 도연이라는 이름은 연호의 머릿속에서 폭발처럼 퍼져나갔다. 그 이름은 처음 듣는 것이지만 그가 누구인지 어떤 인연에서 비롯된 사람인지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다. 연호는 힘없이 소파에 주저앉았다. 그 일이 나한테서 떠날 줄 알았어. 그렇게 오래 꽁꽁 묻어두면 사라질 줄 알았다고. 그는 마치 자신의 과거를 스스로 심판하는 사람처럼 어깨를 움츠리고 고개를 떨구었다. 그러자 도연이 조용히 말했다. 어머니가 저를 낳고 얼마 지나지 않아 사정이 어려워지셨다고 들었습니다.
당신을 원망하러 온 게 아닙니다. 연호는 눈을 감았다. 아주 오래된 상처가 다시 벌어지는 것만 같았다. 젊은 시절, 아무것도 가진 것 없던 시절, 순간의 방황, 그리고 돌이킬 수 없는 선택. 그래도 날 찾아온 이유가 뭔가? 왜 이제 와서? 도연은 말하는 대신 조심스럽게 작은 봉투 하나를 꺼냈다. 거기엔 오래된 사진 한 장과 얇은 메모지 하나가 들어있었다. 사진 속 남자는 지금의 도연보다 삼십 년은 더 젊은 연호. 공장에서 만난 몇몇 사람들이 함께 서 있었고 그 옆에는 아주 여린 미소를 지은 여자가 있었다. 그 여자와 도연은 놀랄 만큼 닮아 있었다. 메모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혹시 이 아이의 아버지를 찾으면 그에게 잘 살아달라고 꼭 전해주세요. 연호는 사진을 꼭 쥔 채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잃은 시간과 남은 마음. 그래서 어떻게 나를 찾았나? 도연은 차분히 대답했다. 입양될 때 지급된 서류를 꾸준히 추적했습니다. 출생 기록, 옛 공장 주소, 당시의 인근 주민들. 이십 년 넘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나 같은 사람을 왜 그리 애써 찾았어? 도연은 웃지도 울지도 못하는 얼굴로 말했다. 제가 살아온 삶에 빈칸이 너무 많았습니다. 모두가 가진 뿌리라는 게 저에게만 없었습니다. 그는 시선을 내려놓았다. 그리고 어쩌면 저도 가족이라는 걸 다시 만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박연호의 가슴을 무너뜨렸다. 딸이 떠나며 남긴 공허함이 이 순간만큼은 조금 메워지는 것 같았다. 사라진 딸의 자리. 잠시 후 대화는 자연스럽게 딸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갔다. 아버님, 따님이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연호는 쓴웃음을 지었다. 있긴 하지. 있긴 한데 날 아버지로 생각 안 하지. 잠시 침묵. 버린 건 아니야. 그 애도 자기 삶이 힘들었을 거고 내가 잘해준 건 없으니까. 그 말이 나온 순간 도연의 표정이 조금 흔들렸다. 저는 아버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싶어 왔습니다. 그리고 아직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연호는 고개를 들었다. 늦지 않았다고? 예. 아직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그 시간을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 말은 평생 듣지 못한 위로였다.
진짜 목적? 대화가 잠잠해질 즈음 도연은 조심스럽게 본론을 꺼냈다. 아버님, 혹시 유산 이야기 때문에 오해하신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유산? 아버님의 이름이 몇 년 전부터 제 상속 서류에 올라 있었습니다. 입양되면서 생긴 복잡한 절차 때문입니다. 그 문제를 정리하려면 아버님을 반드시 만나야 했습니다. 연호는 순간 움찔했다. 그래서 나를 찾은 건가? 도연의 대답은 의외였다. 처음엔 그랬습니다. 하지만 아버님을 찾는 과정에서 저는 이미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그는 웃으며 말했다. 문서를 정리하는 건 핑계에 불과했습니다. 저는 아버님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연호의 눈가에 물기가 고였다. 관계의 첫 순간, 둘은 원룸 근처 조용한 찻집으로 향했다. 작은 테이블 하나를 사이에 두고 처음으로 편안하게 서로를 바라보았다. 도연은 아버지의 취향을 묻고 연호는 조심스럽게 대답하며 어색하고도 따뜻한 시간이 흘렀다. 평생 남이었던 두 사람. 하지만 이 짧은 시간만으로도 어떤 혈연의 울림이 분명히 느껴졌다. 연호는 가만히 중얼거렸다. 이런 시간이 나에게도 올 줄 몰랐지. 도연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앞으로 자주 뵙고 싶습니다. 아버님. 그 단어. 아버님. 연호의 가슴이 다시 울렸다. 마지막 장면. 저녁이 되어 둘은 헤어지기 전 마지막 인사를 나눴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아버님. 그래, 조심히 가게. 문이 닫히고 발걸음 소리가 멀어졌다. 박연호는 작은 원룸 안에서 움켜쥔 손을 천천히 펴보았다. 그의 손에는 도연이 건네준 사진 한 장이 있었다. 빛이 바랜 그러나 너무나 선명한 과거의 조각. 그는 사진을 바라보며 작게 그러나 확고하게 말했다. 그래. 이젠 나도 누군가의 아버지로 살아볼 수 있을까? 그리고 그의 칠십팔 년 인생에 처음으로 작은 희망의 불씨가 켜졌다. 오래된 서랍. 그날 밤 박연호는 잠들지 못했다. 작은 원룸 한쪽 구석 오래된 나무 서랍장을 열었다. 수십 년 동안 손도 대지 않았던 서랍. 거기엔 무의미할 만큼 오래된 것들이 들어있었다. 바래고 닳은 돈봉투들, 사원증, 젊은 시절 여공들과 함께 찍은 단체 사진, 그리고 손때만 남은 작은 상자 하나. 연호는 상자를 들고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
찾아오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상자 뚜껑을 열자 마른 종이 냄새와 함께 오래전 편지 한 장이 모습을 드러냈다. 그녀가 남긴 마지막 편지. 도연의 어머니. 연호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이건 내 죄의 마지막 증거지. 오랫동안 외면해온 과거가 오늘 밤에야 완전히 눈앞에 펼쳐지고 있었다. 진실의 편지. 그는 편지를 펼쳐 느리게 읽기 시작했다. 연호 씨에게 당신을 탓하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 너무 젊었고 너무 가난했고 너무 불안했습니다. 저는 아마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아이에게는 당신의 이름만이라도 남기고 싶었습니다. 혹시나 언젠가 아이가 당신을 찾게 될지 모르니까요. 부탁 하나만 해요. 이 아이를 당신이 책임지라는 건 아니에요. 그럴 상황도 아니라는 걸 압니다. 다만 혹시라도 아이가 당신을 찾아온다면 단 한 번만이라도 품어주길 바라요. 그거면 됩니다. 당신의 따뜻한 마음을 저는 누구보다 잘 알아요. 부디 살아주세요. 부디 행복해주세요. 그녀가 마지막으로 남긴 이름 없이 편지를 읽던 연호의 눈에서 천천히 눈물이 떨어졌다. 소리 없는 울음. 그래, 내 말대로 단 한 번이라도 품어달라고 했지. 그는 편지를 가슴에 꾹 눌러댔다. 이제라도 그 약속을 지켜야겠구나. 다음 날의 아침. 다음 날 겨울 햇살이 아주 조금 따뜻하게 비치던 아침이었다. 문 밖에서 익숙한 노크 소리가 들려왔다. 도연이었다. 아버님, 괜찮으셨어요? 연호는 깊은 호흡을 멈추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괜찮다. 오랜 생각을 조금 했지. 둘은 근처 식당에서 따끈한 순댓국으로 아침을 먹었다. 이상하게도 옆자리에 앉아있는 이 남자가 어제 처음 만난 사람이라는 느낌이 들지 않았다. 도연은 조심스럽게 질문했다. 아버님, 혹시 어머니에 대해 제가 몰랐던 이야기가 있을까요? 연호는 숟가락을 잠시 내려놓았다. 있다. 아주 많다. 도연의 눈빛이 흔들렸다. 그날 말이다. 내가 너를 지키지 못했다. 그는 숨을 크게 들이켰다.
그리고 오래 묻어둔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다. 삼십 년 전 그날의 회상. 라디오 드라마 스타일 플래시백 연출. 잔잔한 바람소리, 공장 기계 돌아가는 둥글둥글한 소음. 연호는 그 시절 박봉의 공장 노동자였다. 돈 한 푼 없고 기숙사는 곰팡내와 퀴퀴한 냄새가 가득했고 밥 한 번 제대로 먹는 날이 드물었다. 그녀는 그 열악한 공장에서 만난 유일한 빛 같은 사람이었다. 하지만 그녀가 아이를 가진 순간 모든 게 무너졌다. 나 하나도 못 먹이고 못 살리는 주제에 어떻게 둘을 책임지겠나. 연호는 너무 어린 나이에 현실을 직면했고 겁을 먹었다. 그날 그녀는 말없이 아이를 안고 그에게서 떠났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몸이 악화되어 세상을 떠났다는 사실만 전해들었을 뿐이었다. 도연은 그 이야기를 듣는 내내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눈을 감고 천천히 입술만 달싹였다. 그랬군요. 그 말 속에는 서운함과 이해, 그리고 미묘한 위로가 함께 있었다. 아들이 먼저 내민 손. 잠시 후 도연이 먼저 손을 뻗어 연호의 거칠고 마른 손을 잡았다. 아버님, 저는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는 단호하게 말했다. 그 시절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시대였다는 걸 저도 압니다. 연호는 목이 메어 대답을 잇지 못했다. 도연은 조용히 미소 지었다. 지금이라도 이렇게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게 전 정말 기쁩니다. 그 말은 연호가 평생 듣고 싶었던 말이었다. 딸에게 전화하다. 그날 저녁 도연은 잠시 자리를 비웠다. 연호는 용기 내어 휴대폰을 들었다. 딸에게 전화를 걸었다. 몇 번의 신호음. 그리고 딸의 목소리가 들렸다. 왜 전화했어? 차갑고 건조한 목소리. 그러나 예전보다 조금은 덜 거칠었다. 나 오늘 좀 좋은 일이 있었다. 그래서 너한테도 알려주고 싶어서. 잠시 침묵. 딸아, 아빠가 한 번만 볼 수 있을까? 신호음처럼 짧은 침묵이 흐른 뒤 나중에 생각해 볼게. 뚝. 전화를 끊기 전에 그 한마디가 전부였다.
그러나 그 한마디조차 연호에게는 기적처럼 느껴졌다. 초대. 며칠 뒤 도연은 연호에게 정식으로 초대장을 건넸다. 검은 봉투에 금빛 글씨. 가문의 창립 삼십 주년 기념식. 아버님, 이곳에 저와 함께 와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연호는 깜짝 놀라 그를 바라보았다. 아내가 그런 데를? 도연은 미소로 대답했다. 아버님이 제 가족이니까요. 그 한마디에 연호는 그대로 얼어버렸다. 평생 가난과 후회 속에서 살던 노인이 처음으로 누군가의 가족이 되었다. 실버 건축물에 들어온 지 백 일이 되던 날이었다. 건물에서는 입주 백 일 기념식이라며 조촐한 행사를 열었다. 원래 이런 데 관심도 없고 굳이 사람들 속에 끼고 싶은 마음도 없었지만 담당 매니저가 어르신, 그래도 얼굴 한번 비추셔야죠 하고 몇 번을 권해서 그냥 의자에 앉아 있기만 했었다. 잔잔한 음악이 흐르고 누군가는 색소폰을 불었다. 참 별일이다. 늙어서 색소폰 공연을 듣게 될 줄이야. 나는 괜히 옷깃을 한번 만지작거리며 무대 쪽을 바라보았다. 그때 옆자리에 앉은 김호섭 어르신이 툭 나를 쳤다. 형님은 참 조용하셔. 가족분들은 안 오셨나? 나는 잠시 말문이 막혔다가 웃는 척하며 말했다. 예, 바빠서요. 바쁘긴 뭐가 바쁘냐. 나한테 관심이 없어서 안 오는 거지. 그 마음이 욱하고 올라왔지만 이런 데서 내 감정을 드러낼 필요는 없었다. 무대에서는 원장이 마이크를 잡고 입주자들과 가족들에게 감사 인사를 하고 있었다. 그러다 문득 원장이 말했다. 오늘은 특별히 한 분의 사연을 소개하려 합니다. 순간 가슴이 덜컥하고 내려앉았다. 설마 내 얘기라도 나오나 싶어 긴장했지만 아니었다. 구십삼 세 이춘자 어르신에 관한 이야기였다. 자식들에게 외면당하다가 용기 내서 새로운 삶을 시작한 사연. 그 이야기를 듣는데 마음이 이상하게 저릿했다. 남의 얘기인데도 꼭 내 이야기 같아서. 행사가 끝나고 사람들은 다과를 먹으며 담소를 나누고 있었지만 나는 조용히 복도 쪽으로 빠져나왔다. 그 순간 복도 끝에서 직원 둘이 이야기하는 게 들렸다. 아까 그분 따님 또 전화 왔대. 또? 아버님이 여기 사시는 거 아직도 반대한다면서? 반대 정도가 아니라 아시잖아요. 재산 문제 얽혀서 난리라던데. 나는 걸음을 멈췄다. 직원들은 내가 뒤에 서 있는지도 모른 채 계속 떠들었다.
그래도 아버님이 단호하시다더라. 딸이 뭐라고 해도 나갈 생각 없다던데. 그 말에 심장이 쿵 하고 울렸다. 그 아버님이 바로 나였다. 딸이 또 연락을 했다고? 아니 왜? 나는 천천히 발걸음을 돌려 엘리베이터 앞에 섰다. 딸이 무슨 생각으로 전화를 했는지, 왜 그리 나를 이곳에서 빼내려고 하는지. 그녀는 나에게 언제나 계산적이었다. 내가 가진 건 그녀 마음속에서 아버지의 삶이 아니라 아버지의 재산이었다. 그러나 마음 한쪽에서는 아주 작은 희미한 감정이 피어오르고 있었다. 혹시, 혹시 이번엔 다른 이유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꼬리를 물고 이어졌다. 그 순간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고 내가 가장 믿고 따르는 간호사 한 명이 나를 발견하고 다가왔다. 어르신, 따님이 오늘 또 연락 오셨어요. 오고 싶다고 그러시던데요. 순간 가슴이 뜨겁게 일렁였다. 나를 데리러 오겠다는 것이 아니라 찾아오고 싶다고 했다고? 도대체 무슨 이유로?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저 로비 밖으로 비치는 오후 햇살만 멍하니 바라보았다. 그리고 아주 오래전 딸아이가 아직 초등학생이어서 내 품에 잘 안기던 모습이 아련하게 떠올랐다. 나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다. 이게 무슨 전조냐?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다. 재회일지 갈등일지 모르는 바람이 천천히 그러나 틀림없이 나를 향해 불어오고 있었다. 딸이 온다는 말을 듣고도 나는 하루 종일 내색하지 않았다. 방 안 의자에 가만히 앉아 창밖을 보고 있었는데 마음속은 잔잔한 물 위에 돌을 던진 것처럼 계속 파문이 일었다. 도대체 왜 오겠다는 거지? 또 뭐 때문에 난리를 치려고. 그렇게 경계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이상한 기대가 동시에 스며들었다. 이해할 수 없는 감정이었다. 오후 세 시쯤 로비에서 작은 소란이 들렸다. 직원들이 뭔가를 안내하는 듯한 목소리. 나는 천천히 복도로 나와 로비 쪽을 바라보았다. 딸이었다. 오랜만에 본 얼굴. 볼살은 빠졌고 예전보다 훨씬 날카로워졌다. 나를 보자마자 딸은 눈을 살짝 피했다가 다시 나를 보았다.